저기 군당 책임비서 아줌마하고 도당 책임비서 아줌마 아주 서서 잘합니다. 이민반장 왜 기운 다 빠졌어 지금? 에? 앉아서 뭉개고 있어요 지금 이 인민반장 동지가 말이요. 저기 저 방직공장 지배인 동지도 힘들어서 앉았구만. 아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식목일이죠. 우리 산에 나무 심으러 온 게 아니고 여기 화천에 감자 심으러 왔어요. 화천에 유튜브를 통해서 만든 오빠가 있다 했잖아요. 우리 신랑 친구이기도 하고, 예, 그 오빠네 집에 감자 파종 왔습니다. 농촌은 이렇게 지금 한창 파종 준비를 하느라고 여기저기에서 이게 밭을 갈고 한해 씨 뿌리고 참 농촌에 와보니까 막 약동을 하네요. 이게 감자 종자잖아요. 예, 이렇게 감자 종자 뜨는 거는 북한이나 뭐 다른 게 없네요. 똑같네요. 예, 감자에서 이렇게 싹이 나오게끔 해가지고, 예, 뜨지요. 이 감자 싹을 보니까 재작년인가 우리 동네 언니한테, 예, 전화 왔던 그 일이 생각이 납니다. 북한에서 당장 감자를 심어야 되는데 종자가 없다고 종자 살 돈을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그때. 그러니까 딸내미가 겨울에 돈을 보낼 때 종자 살 돈까지 다 보내줬는데 그때 종자도 사지 않고 뭐 했냐 하고 엄마하고 막 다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북한의 엄마가 뭐라냐면, 야, 이갈라야 너무 힘들어서 그 감자 종자를 갖다가 싹 삶아 먹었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리고 지금 파종을 해야 되는데 종자가 없다고 그러면서 울면서 빨리 종자 살 돈을 보내달라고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저렇게 언니들이 집게를 가지고 이렇게 벌리면 거기에다가 뒤에 따라오면서 한 사람이 감자 종자를 이렇게 넣고 다 넣은 다음에 흙을 이렇게 뿌려서 덮는 방식이네요. 아, 정말 제가 작년에 모내기 할 때도 봤지만 한국은 북한하고 농사하는 방법이 완전 다르잖아요. 다 기계가 하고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잖아요. 오늘도 이 감자 여기를 20박스를 심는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북한은 이 이랑 고랑 쳐놓고 이제 그 고랑에다가 이제 그 감자 종자를 이렇게 떨궈 놓고 뒤에 따라가면서 호미로 하나 다 묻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풀이 안 나오도록 이렇게 비닐을 씌운 데다가, 예, 이렇게 구멍을 딱딱 떨궈서 감자 종자를 이렇게 떨궈 놓고, 예, 흙을 덮어주면, 예, 되는 거죠.
우리 이제 금방 도착했는데, 아니 그거 여보, 이 라면 누가 먹는데요?
아줌마들.
벌써 먹는데 아침 안 먹고 왔대?
참 뭐 그럼 참 아줌마 7시 나오는데.
여기 일하는 아줌마들이 7시부터 나왔다고. 저희 남편이 지금 여기서 라면을 끓이고 있잖아요. 야, 7시 나왔는데 이제 9시 좀 될라 하는데, 예, 참을 이렇게 또, 예, 먹어야 된다네요.
예?
커피는 이해가 되는데, 어머나, 이 참이슬이 왜 왔지? 난 어머, 감자 심는데 참이슬 먹고.
먹으려고 집에 와. 참이야 참.
<laughs> 웃겨, 웃겨.
네 개만 하면 돼. 하나 더 하게 종이를.
참으로 웃긴다. <laughs> 자, 오늘 농부가 된 우리 남편입니다. 감자, 그 홈에다 다 넣어놓는 거를 이 고랑마다 다니면서 기계가 덮어요. 이렇게 덮는데 잘 안 덮여졌잖아요. 이렇게 잘 안 덮여진 데는 이제 제가 삽을 갖고 다 여기 구멍에 잘 안 덮여진 데는 제가 뒤에 따라다니면서 끌 겁니다. 기계가 한 번씩 왔다 가면 이렇게 잘 안 씌워진 데가 있잖아요. 흙이. 이거 다 덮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돌멩이 치고 이렇게. 예. 이 종자가 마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계는 이렇게 다니면서 흙을 여기다가 그냥 얼려다 주는 역할 하는 것 같아요. 덮여진 데가 있고 안 덮여진 데가 있으니까 이거 다시 이렇게 이 구멍에다가 흙을 밀어 넣어야 종자가 이게 흙에 묻혀야 나 이게 저기 씨가 이제 자랄 거 아니에요, 싹이. 예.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이거 안 덮어주면 이제 새들이 와서 집어먹을 수도 있고 짐승들이 파먹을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다 덮어줘야 되는 게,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오래간만에 이렇게 삽 들고 일하러 나왔는데 날씨가 좋고 이러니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너무 좋은 날씨에 이렇게 오랜만에 삽자루 들고 일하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이 감자는 이제 하지 지나서 이제 캐는 감자잖아요. 예. 이렇게 어우 재밌어요. 이런 거는 흙을 거의 다 덮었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저기 쉽게 이렇게 하지만, 예. 이렇게 없는 데는 이렇게 구멍에다가 흙을 넣어줘야 되죠. 이렇게.
재미납니다. 예, 오래간만에 감자를 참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감자 농사는 어떻게 짓는지 저 여태 와서 본 적이 없거든요. 아, 씨를 이렇게 묶고 이렇게 흙을 덮고 이렇게 하는구나. 북한하고 완전, 예, 방법이 다른 거죠. 북한은 호미 들고 앉아서 이렇게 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앉아서 할 거 없잖아요. 기계 간 데를 그냥, 예, 흙을 이렇게 덮어만 주면 되니까. 예, 참 쉽죠. 예. 쭉 덮으면서 나왔는데 이렇게 여기 빈 땅이 있어요. 빈 땅은 그냥 내버려 두네요. 북한 같으면 이 빈 땅, 여기 다 빈 땅이란 말이에요. 여기 물웅덩이가 있고 이쪽 뒤에 빈 땅 남았는데 저거 그냥 방치하네요. 이 땅에다 다 안 심어요. 아, 북한은 땅이 소중해서 심어먹는 땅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또 다 뚜져서 심겠는데 여기가 그냥 버려져 있어요. 아우, 여기다 심어도 감자 한 트랙터는 나오겠다. 어휴, 이 그냥 이게 다 버렸어요, 이 땅을.
트랙터 치면 어떻게 해?
저 위에 밭대기 하나 끝내고 여기 아래 밭대기로 왔는데 새까맣게 비닐 깔아놓은 거는 오늘 우리들이 다 해야 되는 과제랍니다.
덮잖아. 그럼 그 위에다가
북한 같으면 이거 우리 인원이면 한 3시간이면 끝내야 돼, 이거. 응.
그렇게
우리는 빨리 해야 되니까.
정해줘.
응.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일을 해봐서 알지만 하나 하고 <laughs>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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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혼나요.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빨리 속도전 속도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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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속도전이야?
그렇죠.
그렇지.
응.
텔레비 나오는 것도 그러잖아.
그렇죠. 응. 그 언니들처럼 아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나 하고 저기 가서 앉아 있고 이러면 혼나지.
아유, 우리는 쉬어서 해.
예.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은 내 거니까 개인이 밭이니까 그래도 괜찮지만
응. 아무래도 남의 일 와도 저만큼 하고 또 쉰다고.
그게 대한민국이라고. 예, 북한은 이 밭이 다 나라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몇 명 갔어. 몇 명 가가지고 몇 정보를 다 끝내야 되니까.
못하면 죽어. 못하면 죽어. 서로 일르겠다.
못 끝내면 이제 혼나지.
서로
일르고 일르고 이제 오빠 저기 뭐야, 책임자라는 사람 자꾸 일꾼들 술 먹이겠다잖아요.
작업반장이 혼나겠지 뭐.
좀 완전히 북한 말하면 반동분자, 응? 일하는데 무슨 자꾸 참이슬 씻고 다니면 술 먹이려고 언니들 진짜로.
이렇게 앉아서 쉬지도 못해?
이거 어디 이렇게 이렇게 쉬는 동안에는 학습시켜야지.
커피 드려요?
야.
응?
아니야?
이렇게 쉬는 동안에는 지금 농사를 잘해서 이번에 소출이 많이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나 합숙이야. 그러면 많이 나오냐고? 많이 나와?
많이 나오기 개뿔 비료가 있어야 이 땅도 뭐 먹어야 나올 거 아니야 진짜로.
그런데 이북에는 그러면 풀도 다 매?
김을 그러니까 이 감자밭이지 감자 이게 이제 나오잖아요. 우리는 이 비닐방막 씌운다는 게 없어요. 땅을 여보 어디 갔지 이 남자? 이 어디 갔어 이 사람이? 또 이 막 이거 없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몰라.
여보 어디 갔지?
저기 있잖아. 저기.
응? 아니 저 또 쉬하러 갔나?
어디? 저 양반 아니야.
남의 신랑을 또 저기 그러더니.
오빠 이거 좀 들고 있어봐. 이렇게 들고 있어봐. 어. 이거 여기는 비닐방막 씌웠잖아요. 이거 소가 바카리 해가지고 이랑 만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거기는 없어?
그러면 호미지고 한 사람이 파, 파.
아주 죽겠다고 해야 돼. 아, 이제 자꾸.
그러면 뒤에 가면서 감자씨 나. 그럼 뒤에 가면서 또 한 사람이 호미 들고 묻어.
에. 그 우리 그전 옛날 같은 거야.
근데 응, 그니까나
그러니까 뒤지게 해야 되겠네.
뒤지게 얘기네.
언니 다 앉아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 푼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아주 뒤져가도 해야 되네.
지금 말 계속 하니까 이북말이 나온다, 그지?
응. 근데 우리나라는 이거 엉덩이다 이거 차고 갔다가 안기도 하잖아요.
이것도 우리도 뭐 나온 지 얼마 됐나 뭐.
예, 안기도 하잖아요. 없어. 이렇게 하고 따라가야 돼. 그리고 예,
앉을 새가 어디 있겠어.
우리 그 전에 그랬어.
빨리 빨리 파야 되고 막 뒤 빨리
여기도 그랬어.
그러니까 거기는
따라가야 되고 이 묻는 사람도 막 이렇게 막
우린 그런 거 몰라.
옛날
우리는 남의 일 가도 그렇게 안
들어가야 돼.
우리식이야.
해.
옛날에는 우린 그렇게 했어도 내가 먹었잖아, 내가 한 걸.
응.
근데 이건 아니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돋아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풀이 가득 나온단 말이야. 이거는 풀이 안 나오잖아.
그런 일도 해봤어요.
응?
해봤어. 해봤어.
야, 우리 나라 거는, 그러니까 이 농촌이 동원되지.
다 동원되는 거야.
군대 때, 학생 때, 요만할 때부터 다 우린 동원돼서 이 농사일은 북한 사람들이 못하는 사람 없어요. 이건 비닐 씌웠으니까 풀이 안 나오잖아요. 여기만 이제 나오고 풀이 다 죽잖아요.
그럼.
근데 이게 이런 방막조차 없으니까 이게 다 풀이야.
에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비닐이 흔하지 않았어.
응.
우리도 고추 그냥 씨 뿌려갖고 거기서 속 같은 것 같아.
그냥 심었어.
그냥 누르가리는 거지.
그래.
그래.
그러면 이제 호미 가지고 한 고랑씩
들깨도
고추도 조금하고.
타고 또 매야 돼. 이거 매야 돼.
그래.
김을.
우리도 그 전에 그렇게 했어.
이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러잖아. 우리 신랑이 이제 우리도 나이 먹으면 지금도 이런 게 어디 있다 있냐.
지금은 안 걸겠지?
그러니까 한국하고 북한이 농사 방법이 틀린다고.
어머.
내가 저번에 응?
그 사람들 이거 쓸 줄 몰라? 쓸 줄 몰라 이거?
나 처음 이거 감자 지금 처음 보고 오늘 깜짝 놀란 거지.
없지. 쓸 줄 모르는 게 없지.
응?
비료도 없고.
응? 비료도 없고.
비료도 없고. 그러니까 먹을 게 없어서 결결 되는구나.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도 잘 안 되는.
그러니까 화장실 있죠?
예.
똥도 훔쳐가잖아요. 퇴비가 없으니까.
저 변소 다 문 치워놓잖아요.
아이고.
우리는 여기다 이게 해야 되니까.
그 돼지도 훔쳐가가지고 돼지도 집에다 키운 거야.
여보 자기 이거 들어. 그래가지고 저번에 오빠네 저기 모내기 할 때 내 작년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모내기 하려고 이거 다 이렇게 하고 이게 심으려고 왔단 말이에요. 모르고. 근데 완전 기계 혼자서 아저씨 혼자 다 해버리더라고.
기계를 다. 우리네는 늙었어도 이렇게 탁 까봐.
그럼.
호미를 파고 심었지.
요거 봐요. 요거 홈태기를 쫙 박아놓고 활 벌리면 요 구멍이 구덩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요 언니가 또 야, 잘 명중한다 야. 거기다 싹싹 야. 군대 어디 갔다 왔어요 언니? 어? 군대 어디 갔다 왔어요? 이렇게 잘 명중해. 어? 이야, 완전 백발백중이다. 와. 응? 아, 요 기계가 이렇게 구멍탄 기계처럼 생겼는데 여기다 쫙 벌려서 예, 우리 연탄 말하는 연탄.
구공탄? 두 개 같다.
응. 구멍을 딱 뚫어 놓으면 언니 땅이 좋아야 그 쑥쑥 잘 들어가겠다.
네,
돌이 있으면 힘 많이 들겠다. 응.
나빠 나빠.
아, 이야, 참 감자를 희한하게도 심는다. 정말 내 살다 살다 이 남조선이 와서 이 감자 심는 거 보고 이 영상이 북조선이 봐야 된다고. 이거 이 감자를 이렇게 심으라고. 이렇게 심으면 사람들이 힘들지 않지.
아니 그러게 그래.
에?
남조선 이민 아이들 잘한다. <laughs>
에, 맞아. 진짜 남조선 우리 에? 어머니들이 참 잘해요. 일을 잘해요. 이거 봐요. 아니 북한은 막 그냥 감시하고 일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옆에서 난리쳐도, 응? 이 언니들은 참, 이 남조선 어머니들은 누가 난리치지 않고 눈치 볼 것도 없어요. 슬슬 이러고 갑니다. 잘합니다. 야, 패션 보세요. 꽃바지 입고, 야, 참말로 꽃바지에 꽃모자에, 아이고 참말로. 에이, 얼쑤 좋다. 감자는 북한에서 쌀이에요, 쌀. 에? 야, 또 그렇게 명중하는 공급수. 이거 이런 대학 나왔어 뭐도. 어이구 참 명중. 아이고 참.
우리 이런 거 대학 나왔잖아.
에, 맞아. 농업대학 나오신 분들이야, 우리 어머니들이. 맞아. 화천대유 나왔구나. 아침에는 날씨가 이제 요즘 춥잖아요. 그래서 조금 해가 오르니까 더워가지고 다행히 이렇게 반팔, 예, 싹 다 저기 얇은 옷 갈아입고 바람이 참 좋네요. 바람도 불고 일하기도 좋고 좋은 날씨입니다. 예. 오빠 그거 몇 킬로 되나? 20킬로? 내가 안 날라도 되지? 나 좀 앉아 있다가 이거 저기 흙을 치면은 그러면 내가 할게. 오래간만에 농촌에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점심시간이 돼서 밥을 먹습니다.
소주 한 잔 먹어. 소주 한 잔 먹어. 이건 뭐 밥 먹을 때.
네.
나는 일할 때 술 먹으면 일 안 해.
계속 술이야. 나 진짜 돌겠네 진짜로.
아, 반찬이 고기도 있고, 이거 무슨 오늘 일하러 온 게 아니라 뭐 우리 무슨 소풍 왔구만요.
소풍 왔어.
고기도 있고 별거 다 있고 국도 있고. 아이고 참 대한민국은 참 좋은 나라예요. 한 끼 굶어도 되는데 그냥 꼬박꼬박 다 먹어야 돼 우리는.
좋은 나라지.
그리고 안 돼.
굶으면 죽어요.
굶으면 안 돼. 힘 못 써.
참까지 먹는데요.
그러니까 참까지 먹는데 하루 그 몇 끼 드시는 거요?
<laughs>
응? 아유, 이거 삽으로 하다가 허리가 너무 아팠어. 야, 내가 찾았어요. 쉽게 하는 방법. 앉아서 흙을 이렇게 갖다가 밀어내면 되지요. 이렇게. 아유, 허리 아플 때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되니까 어쨌든 흙을 요구되니까. 이렇게. 아유, 힘들어. 허리가 아팠어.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막 앉아서 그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 우리 감자 심는 요 우쪽 배미에 요렇게 마늘밭이 있는데, 뭐 노란 게 옥수수 강냉이 쌀 같은 게 뿌려져 가지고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비료래요. 저는 비료를 이렇게 묻지 않고 이렇게 뿌려놓은 거 처음 봤거든요. 한국에 와서. 어? 비료는 원래 땅에 묻어야 되는 줄로 알았는데 이렇게 막 그냥 막 뿌려놨어요. 비 오기 전야에 이렇게 뿌려놓는데요. 저절로 녹으라고 이렇게. 야, 한국은 확실히 농사 짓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 저기 군당 책임비서 아줌마하고 도당 책임비서 아줌마 아주 서서 잘합니다. 이 인민반장은 왜 기운 다 빠졌어 지금? 에? 앉아서 뭉개고 있어요 지금 이 인민반장 동지가 말이요. 저기 방직공장 지배인 동지도 힘들어서 앉았구만. 아이, 막바지 전투로 힘차게 오늘 가제 어제 다 끝났습니다. 아유, 언니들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예.